1, 2, 3, 4, 5인 5개 막대기 있다. 이 중에서 3개를 택하여 삼각형을 만들 때 삼각형이 만들어질 확률을 구하시오라는 거죠. 삼각형을 만들 때, 자, 일단은 삼각형이 만들어지려면 총 경우는 5 곱하기 4에서 삼각형이 되려면 3개가 돼야 되겠죠. 5 곱하기 4 곱하기 3을 3, 2, 1로 나눠야 된다고 그랬죠. 6개가 3개를 한 줄로 세울 때 2개를 대표 3명을 뽑으려면요, 5, 4, 3에다가 3, 2, 1이 돼야 됩니다. 2명일 때는 그냥 2만 나눠도 되겠지만 3, 2, 1이 돼요. 그래서 전체 경우는 10가지입니다. 10가지를 직접 세볼게요. 1, 2, 3, 1, 2, 1, 2, 4, 1, 2, 5, 1, 3, 4, 1, 3, 5, 1, 4, 5, 2부터 시작. 2, 3, 4, 2, 3, 5, 2, 4, 5, 2, 4, 5, 3, 4, 5. 이걸 다 써볼 줄 알아야 돼요. 3, 4, 5. 10개 되는지 확인해 봅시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이죠. 삼각형이 되려면 두 개를 더한 것이 더 커야 돼요. 제일 긴 것보다. 얘는 3이죠. 안 돼요. 그 다음에 얘는 3이고 4가 더 크죠. 안 돼요. 얘는 3이고요. 안 돼요. 얘는 4가 똑같죠. 똑같아도 안 돼요. 이 두 개가 더 커야 됩니다. 4, 5, 9 안 돼요. 얘는 5가 되고 얘도 5가 되고 안 돼요. 얘는 5가 되고 4가 되니까 두 개를 더한 게 더 크죠. 얘는 되고요. 얘는 5가 되고 안 되죠. 얘는 6이고 5죠. 되죠. 두 개 더한 게 7이고 5죠. 됩니다. 동그라미가 몇 개 있습니까? 3개인가요? 3개 있죠. 그러니까 10분의 총 경우는 10개에서 몇 개가 된다? 동그라미 개수 얘하고 요렇게 선택할 수밖에 없겠다. 3, 10분의 3. 직접 10개를 써봐야 되겠습니다. 왜 10개가 나오는지 요것도 알아놔야 돼요. 왜 10개가 되는지. 대표 3명을 뽑을 때 3, 2, 1입니다.